안녕하십니까, 최문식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노리타케 EX3 파우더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제품 파우더는 Universal Paste Opaque, N컬러 Body, Speed Enamel입니다. 신제품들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기존의 EX3와 모두 호환됩니다. 컬러 combination을 확인하시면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Universal Paste Opaque은 N컬러 Body shade와 같은 shade이기 때문에 N컬러 Body와 함께 사용해야 정확한 shade 표현이 가능합니다. Universal Paste Opaque은 모든 메탈에 사용이 가능한 paste opaque입니다. 특히 non-beryllium 니켈 크롬이나 크롬 코발트 메탈을 사용할 때 별도의 bonding제로 base opaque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므로 훨씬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 높은 명도로 인하여 밝으면서 따뜻한 느낌이 납니다. 기존 EX3의 열팽창 계수와 완벽히 일치하기 때문에 호환해서 사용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Universal Paste Opaque은 이렇게 오렌지 컬러의 UPN이라고 표기되어 있고 기존 paste opaque처럼 한 통에 6g이 들어있습니다. 모두 22가지의 shade가 있습니다. 기존 paste opaque에 비해 채도가 높은 N컬러 Body와 매칭이 되는 shade입니다. 추가적인 liquid가 필요한 경우에는 반드시 전용 Universal Opaque liquid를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연하겠습니다. Universal Paste Opaque은 건조를 막기 위해 잔여 liquid로 덮여 있습니다. Universal Paste Opaque의 용기를 이렇게 살짝 기울여 적당히 덜어냅니다. Paste opaque의 입자가 고와서 약간 묽은 느낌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두드리듯이 발라줍니다. 소성해볼까요? 소성할 때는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소성 온도를 반드시 400도에서 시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1차 소성 후에는 달걀 껍질처럼 표면에 약간의 광택이 나는 상태가 되어야 합니다. 포세린 두께가 얇은 케이스에도 바디 색상과 근접하여 원만한 shade가 나옵니다.
이번에는 N컬러 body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N컬러 body는 chroma가 강화된 채도가 높은 body 파우더입니다. 2단 축성, 대량 제작뿐만 아니라 porcelain 축성 공간이 부족한 케이스에 특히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N컬러 body는 A1에서 D4까지 16가지 색이 출시되었습니다. 기존의 EX3 옆에 알파벳 N이 표기되어 있어 기존의 body와 구분하실 수 있습니다. 기존 body 파우더와 비교하면 N컬러 body의 채도가 높아진 것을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축성해 보겠습니다. Body 파우더 빌드업 모습입니다. Cutback 모습입니다. 마멜론 구조 형성 모습입니다. 이제 소성하겠습니다. 물론 소성 스케줄은 기존의 body와 동일합니다. 스피드 에나멜은 2단 축성 테크닉이 가능하도록 제작된 새로운 개념의 에나멜 파우더입니다. 오팔 센스를 함유하고 있어 기존의 에나멜 파우더와 비교하여 더 빠르고 쉽게 심미 보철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특히 구치부 크라운을 만들 때 작업 속도가 빠르면서도 심미적으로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편하다 보니 대량 제작에도 훨씬 수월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피드 에나멜은 shade가 S1에서 S4까지 4가지가 있습니다. S1 shade는 NW0, NW0.5와 B1 shade에 사용되며 S2는 MP1.5와 A1에, S3는 A2, A3, A3.5, B2, B3에, S4는 A4와 B4, D4의 shade 표현에 사용합니다. 이제 축성하겠습니다. 스피드 에나멜은 간단하게 T파우더를 축성할 때와 같은 방법입니다. 소성해볼까요? 소성 스케줄은 기존의 에나멜과 동일합니다.
모델상에서도 따뜻한 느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피드 에나멜 한 번의 축성으로도 에나멜과 tea powder의 효과를 동시에 표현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Universal Paste Opaque, N컬러 Body, 스피드 에나멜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노리타케 EX3 신제품으로 완성한 케이스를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